거야?
아까 보니까 피탄 부위가 나오던데? 인형 모양에? 이쪽 부위? 어우, 쟤 완전 헤드샷 당했네. 폭탄 던졌구나. <laughs> 밑으로 들어와서. 아, 여기 맞아. 단골 지역이네. 잘 되는데?
네, 잘 돼요.
봐봐. 내가 이제 드디어 신의 경지에 이르는 거야. <laughs> 쿨러 청소의 신의 경지.
어메.
기가 막히지 않냐? 거의 수술이란 것 같은 효과를.
아, 뭐야. 아이템 써버렸네.
정말. 함께.